오늘은 요즘 냉동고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LG전자의 간판 냉동고죠. LG전자 컨버터블 패키지 오브제 컬렉션 냉동고의 할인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LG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33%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 냉동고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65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무려 42만 5,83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와우 쿠폰 할인도 10만 2,300원 추가로 받으실 수 있으며 카드 할인 22,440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109만 9,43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65만원짜리 LG 냉동전 용고를 109만 9,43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55만 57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냉동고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소비 전력입니다. 냉동고는 전기세가 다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구매 전 소비 전력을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냉동고를 이용하면 음식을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지만 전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전기요금을 고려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일반적으로 뚜껑형 냉동고가 스탠드형에 비해 전력 효율이 좋으며 용량이 커질수록 전기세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냉동고의 용도에 맞는 용량을 선택해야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용량의 선택입니다. 냉동고 용량은 주로 가족수와 보관하려는 음식의 양에 따라 결정됩니다. 1인 가구는 100L 미만의 작은 냉동고로 충분하며 가구 수가 늘어날 때마다 100L씩 추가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만약 업소용으로 사용할 계획이라면 보관할 물품이 많을 수 있으므로 최소 25박스 이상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용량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냉동고의 형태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냉동고는 뚜껑형과 스탠드형으로 나뉩니다. 뚜껑형은 위로 여닫는 구조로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서 1인 가구나 좁은 공간에 적합합니다. 반면 스탠드형은 서랍식 구조로 보관과 꺼내기가 편리하지만 가격이 더 비싸고 최소 200리터 이상의 용량을 요구합니다. 따라서 사용 목적과 예산에 맞게 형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냉동고의 브랜드와 부가 기능이 중요합니다. 냉동고의 성능은 브랜드보다 냉각 방식과 부가 기능에 따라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급 냉동 등 빠른 냉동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으며 해당 기능을 추가할 경우 비용이 증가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LG전자 오브제 컬렉션 냉동 전용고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오브제 컬렉션 냉동 전용고는 패널 하나하나의 취향을 적용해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토 도어 기능을 탑재해 한 번의 터치로 힘들이지 않고 문을 열 수 있어요. 가변 도어를 사용해 설치 공간에 따라 도어 방향을 자유롭게 변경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급 냉동 부가 기능을 추가해 냉동고 전체 온도를 빠르게 낮추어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서랍 2개와 선반 5개로 넉넉한 수납을 자랑합니다. 신선 냉동실이 있어 생선 육류를 다른 식품들과 분리하여 신선 보관이 가능합니다. LG 싱크큐 기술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통해 냉동고 상태를 실시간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냉동전 용고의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LG 오브제 컬렉션 냉동전 용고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냉동전 용고를 역대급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